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제가 체험한 두 번째 그 사랑의 성령 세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눌까 합니다. 아, 제가 이제 새벽 기도를 하면서 이제 깨닫게 된 것은 아, 묵상의 그 흐름과 방향을 하나님께서 주장하시고 이제 원하시는 대로 간섭하신다는 것이었습니다. 에, 묵상의 주도권이 하나님께 완전히 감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이제 원하시는 방향 그리고 이제 주제로 저를 마음껏 드라이브해 가셨다 하는 그런 거죠. 말씀이 깨달아지고 믿어지는 역사가 일어났고 말씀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을 더 알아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소원과 또 감동의 마음을 공유하기도 하셨습니다. 아, 정말 굉장히 정말 빈틈없는 그런 톱니바퀴와도 같은 하나님의 정확하고도 세밀한 시간계획표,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죄, 회개, 무슨 뭐 칭의, 순종, 죽음, 포기, 믿음, 성화, 뭐 하나님 나라, 그리고 그 영광을 그동안 질서 있게 묵상을 좀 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더욱 사모하게 하며 소망하게 하는 그런 놀라운 내면의 변화를 목도하게 이제 하셨던 거죠. 사랑을 묵상하게 하셨을 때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동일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집중적인 묵상을 근 일 년 동안 허락하셨는데, 신기한 것은 사랑에 대한 묵상이 묵상 전체 흐름을 좀 봤을 적에 거의 마지막 부분에 집중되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감동적인 그 사랑의 묵상 타이밍을 이때 허락하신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의도하심이었다, 작정이셨다. 저는 그렇게 이제 믿는 거죠. 왜냐하면 사랑이 모든 것의 종착지이고 완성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사랑을 묵상할 때마다 말씀을 추론하며 믿을 때가 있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다는 사실을 말씀을 통해 이제 믿었던 거죠. 성령께서 하나님의 사랑을 내 마음에 부어주심을 로마서 오 장 말씀을 통해서 저는 믿게 되었습니다. 또 요한일서 사 장 구 절, 십 절 말씀을 통하여 나를 위해 예수님을 통하여서 행하신 하나님의 그 사역을 바라보게 됨으로 인해서 믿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이런 말씀입니다. 에, 그러나 그 사랑과 관련된 말씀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감동으로 묵상할 때마다 무엇인지 확실하진 않지만 조금 미진하고 부족한 점이 있다라는 것을 감지할 때가 좀 있었습니다.
예, 사랑을 묵상하고 사랑과 관련된 말씀을 알고 나면서부터 예전에는 없었던 사랑의 실체에 대한 그런 어떤 갈망을 하나님께서 저한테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의 실체에 대해서 알기 원하는 저의 갈급한 마음을 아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더 알려주시려고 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알려주시기로 하나님께서 마음 먹었다, 마음 먹으셨다. 저는 그렇게 이제 지금 생각을 하는 겁니다. 사랑은 믿음과는 달랐습니다. 사랑은 믿음이나 소망은 물론 다른 모든 것을 뛰어넘는 것이었습니다. 믿음과 소망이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았다. 즉, 즉 하나님께서 은혜로 믿음을 허락하시고 소망의 마음을 주셨다면 사랑은 하나님 그 자체인 것 같았습니다. 믿음, 소망과는 달리 하나님, 사랑은 그 자체가 능력이었으며 지혜와 거룩이었고 스스로 역사하는 동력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느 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특별히 허락하신 묵상을 전체적으로 마무리하는 시간이다, 시점이다 라는 그런 감동을 저한테 주셨습니다. 물론 지금도 기도와 교제와 묵상으로 하나님과 시간을 가지면서 하나님의 많은 은혜를 경험하고 있지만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그런 특별한 교제와 묵상은 이천십구 년 근 일 년 동안 정말 특별히 경험하게 하신 묵상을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 기간 동안에 보통 새벽에 두세 시간 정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기억나게 하심으로 이제 말씀도 해주시고 그 말씀의 의미를 깨달아 알게도 해주시고 때로는 감동을 주셔서 회개의 눈물도 흘리게 하시고 기쁨과 감사의 찬양도 크게 하게 하시는 그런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을 가졌던 것입니다. 허락을 하셨죠, 그렇게. 그리고 그 기간 중에 난생 처음 체험하는 그런 성령 세례의 경험도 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과 은혜를 주시기 위해 특별히 마련해 주신 아, 일 대일 특별 과외 시간이 아니었겠느냐. 이제 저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지금. 저는 단지 그 시간에 기도의 자리에 나가기만 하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눈을 감고 하나님을 생각하면 정말 쉴 새 없이 말씀의 진리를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을 깊이 생각나게 하심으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그 많은 말씀과 성령의 터치하심을 글로 남기라는 감동을 친구를 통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기억해 가며 정리하는데 거의 하루 모든 시간이 필요할 정도였거든요. 그런데 그 정리하는 과정에서 놀라웠던 것은 당시 나가던 사무실에 일이 별로 없게 하셨다는 겁니다. 불황으로 인해서 그 어떤 상담 횟수, 이제 상담이 이제 매출이 연결되는데 상담 횟수가 그 전년도에 비해서 거의 십분의 일 수준으로 떨어져서 저한테 남는 것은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만한 때가 되었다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셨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마침내 하나님께서 사랑에 관한 모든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사랑으로 저를 찾아오셨던 것이죠.
제가 인지할 정도로 하나님의 사랑을 넘치도록 부어주셨습니다. 나를 사로잡아 사랑의 성령 세례를 경험하게 해주셨던 것입니다. 두란노에서 출판한 성경사전에 보면 누구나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자에게는 성령이 임하셔서 성령이 내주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성령의 내주는 반드시 성령 충만을 의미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내주 현상은 여러 형태로 나타날 수 있는데 성령이 임하시는 성령 세례 시에 혹은 성령이 내주하신 이후에 나타날 수도 있다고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성령 충만의 현상은 성령이 임하시는 성령 세례 시에 나타난다는 말씀에 전적으로 동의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한테 그대로 경험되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도 오순절 성령 사건이 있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능력을 받고 순교도 마다하지 않는 권능의 사도가 되었던 것이죠. 그러나 오순절 사건 전에도 베드로에게는 분명히 내주하는 성령이 있었습니다. 에, 그렇기 때문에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예수님 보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나의 모든 영적 단계를 그런 조율하시는 하나님의 섭리하심은 놀라움 그 자체였습니다. 믿음과 소망을 묵상하게 하셨던 하나님께서 성령을 충만히 부어주심으로 내가 하나님의 사랑 속에 있다는 사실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에서 말씀하는 가장 지고하고 최종적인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내게 알게 하시고 보게 하셨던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자신의 역사였습니다. 아, 신비하고 평안한 하나님의 임재가 나를 위해서 크게 감쌌습니다. 마음이 차분하고 평온하게 가라앉고 따뜻해졌습니다. 요동이 전혀 없는 성령의 바다 위에 포근한 평안으로 고요히 떠 있는 것 같았습니다. 하나님의 품에 안겨 안심하고 안식하는 차분한 가라앉음이 저에게 임했습니다. 그 순간 사랑 외에는 그 세상에 어떤 것도 생각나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내 머리와 가슴 속에는 아버지의 사랑만이 생각되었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소유한 느낌이었습니다. 기적과 같은, 기적과도 같은 하나님의 사랑이 내게 임했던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친히 부어주시는 은혜와 감동의 하나님 역사였던 것입니다. 아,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그 사랑의 성령 세례는 작년 팔월 초에 말씀드렸던 첫 번째 그 체험했던 성령 세례와는 조금 다른 분위기였습니다. 처음 성령 세례를 경험할 때는 무슨 상황인지 모르고 시간이 지나서야 인식을 좀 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는 성령 세례의 그 경험은 하나님께서 내가 하나님의 사랑에 흠뻑 젖어 취해 있다는 것을 인지한 상태였습니다. 월요일 새벽에 하나님의 사랑이 부으심을 처음 경험하기 시작했는데 그 사랑에 취해서 계속 사랑을 묵상하게 하셨고 월요일 밤, 화요일 밤이 몸이 피곤함에도 불구하고 거의 잠을 재우지 아니하시고 비몽사몽간에 하나님 사랑을 생각하게 하셨습니다. 낮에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계속 생각나게 하시고 묵상하게 하셨습니다. 그런 현상이 거의 일주일 동안 지속되었습니다. 그 사랑이 지난 감동과 여운은 아, 지금 말씀드리는 이 순간에도 생각이 나고 계속 여운으로 남아 있습니다.
아, 믿음은 내가 노력해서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믿게 해주실 때 믿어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그거와 동일하게 하나님의 사랑도 경험해보니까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랑을 알기 위해 노력하고 연구한다고 해서 얻어지는 게 아니었습니다. 사랑에 대한 객관적 설명은 가능하지만 그것이 제가 사랑 안에 있다, 거한다라는 의미는 아니었습니다. 성령께서 사랑을 직접 체험하고 알게 해주셨을 때 비로소 제가 깨닫고 알게 되는 그런 성질의 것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엄청난 하나님의 사랑이 저한테 정말 임하는 성령 세례를 하나님께서 저한테 왜 허락하셨는지 아무리 생각해도 참 신비한 일입니다. 정말 특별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에게나 일어나는 그런 일로 알고 있었는데 나 같은 미약한 사람에게 그런 일이 정말 벌어진다는 것은 상상하기도 힘든 어려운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주권적 섭리라고 저는 생각하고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성령 세례의 시점을 생각해 보니까 아, 처음에 그 회개로 인해서 그 나의 무가치함, 아무것도 아니구나 라는 그런 제가 인간적 한계에 도달했다고 생각되는 시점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습니다. 저한테. 그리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형성되었고 그 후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의 문이 이제 저한테 열렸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기도와 교제와 말씀 묵상으로 하나님의 임재 안에 온전히 거하고 또 하나님께 순종하려는 마음이 나를 가득 채울 때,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소망이 강건해짐으로 평강과 감사와 기쁨이 더해질 그때가 사랑의 출발점이 아니었느냐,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을 부어주실 때를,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 보니까 단계별로 은혜로 하나씩 준비하게 하셨다라고 이제 생각이 지금 드는 겁니다. 사랑의 충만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가장 큰 축복 가운데 제가 거하고 있음을 자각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되면 누리게 될 최상의 행복을 미리 맛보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친히 찾아오신 것이고 오래전서부터 하나님께서 계획하셨던 그 시점은 바로 하나님께서 가장 합당하다고 생각하시며 기뻐하신 그런 시점이었다고 저는 이제 믿는 것이죠. 어, 하나님께서 일 년 사이에 성령 세례를 두 번이나 경험하게 해주셨습니다. 첫 번째 성령 세례가 구원의 확신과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어, 이런 거에 확실함이 있다면은 두 번째 성령 세례는 내게 주신 그런 모든 임무와 에, 그런 것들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임하라, 해라 라는 그런 하나님의 따뜻하고 부드러운 권고이자 명령이셨다고 저는 이제 지금 믿게 되는 겁니다. 에, 사랑의 성령 세례는 주신 은혜를 세상에 표출함에 있어 내 지식이나 경험이나 어떤 믿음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마음으로 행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교훈이 바로 사랑의 성령 세례가 저한테 주는 메시지의 감동이었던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용서하고 포용하고 용납하라는 것이었습니다. 화낼 수 있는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생각하라, 생각하면서 참으라는 것이었고 또 미워하지 말고 사랑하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남의 허물을 덮어주라, 들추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덮는 것이기 때문이죠. 혼자 있을 때조차도 남을 비판하는 생각을 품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모든 일에 무례하지 말고 친절과 온유로 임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사랑이 넘치도록 나한테 부어졌으니까 그것을 넉넉하게 표출하며 감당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무엇보다 나는 이미 죽은 존재이기 때문에 죽은 자답게 자신을 포기하고 내려놓으라는 그런 감동을 또 주셨습니다. 아, 말씀드리는 가운데 최근 있었던 정말 좀 부끄러운 일을 또 하나 아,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에, 이 말씀을 좀 같이 나누면서 이제 에, 나눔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그 동영상에 대한 피드백을 여러분이 해주고 계시는데 에, 그 중에 어떤 한 분이 이제 저한테 전화를 하셨습니다. 오래전부터 알고 있던 분인데 에, 근 사십 년 만에 연락이 된 분이죠. 최근에 저의 동영상을 보았는데 좀 이렇게 코멘트 해줄 게 하나 있다. 그래서 전화를 주셨어요. 그런데 그 내용이 알고 보니까 이미 다 제가 알고 있고 아, 시정하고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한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에, 좀 제가 퉁명스럽게 대답을 했습니다. 지금 최선을 다한 그런 결과물이기 때문에 변동될 게 크게 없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사실 다른 분들이 그렇게 피드백을 해주시면은 내용을 그렇게 숙고해서 반영할 것은 정말 동영상에 적용시키고 했던 저였습니다. 다음날 새벽 하나님의 책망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 할 말을 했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이 그런 지적을 이제 몇 번 비슷한 지적을 해주셨는데 그때마다 이제 비슷한 지적을 했던 것을 하나님께서 기억나게 하셨습니다. 상대방은 분명히 선한 의도로 저한테 전화를 했는데 저는 그 조언을 무시하고 회피했던 그런 기억을 나게 하셨습니다. 에, 저보다 좀 나이도 많으신 분인데 제가 이제 버릇없이 무례하게 굴었다, 이제 그런 생각이 저한테 났습니다. 에, 그런데 또 생각해 보니까 저에게는 그분의 갖고 있던 예전에 어떤 좋지 않았던 감정이 남아 있었습니다. 근데 그것을 오랫동안 에, 잊고 있었을 따름이었습니다. 그런 감정의 바탕에서 하나님께서 에, 그런 바탕 위에서 모든 대화가 이루어졌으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이 제 입술에서 나오지 않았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다 잊고 이제 용서하고 포용해라, 이제 그런 마음을 저한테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생각되는 것이 에, 사랑을 지금 묵상하고 또 사랑의 성령 세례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아, 지금 생각하면 정말 별것도 아닌 과거의 그런 감정 때문에 한 영혼을 사랑하기는커녕 포용도 못한다는 것은 정말 이거 언어도 아니고 나의 위선적인 태도다. 이제 그런 생각이 저한테 너무나 강하게 들고 하나님 앞에 정말 창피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분을 정말 사랑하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해야겠다, 이제 그런 마음이 들었고, 어, 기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분과의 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다운 바른 관계를 좀 세워달라, 이제 그렇게 기도를 열심히 했습니다. 에, 모든 안 좋은 감정 다 사라지고 오직 사랑의 관계만 남게 해달라, 이제 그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즉시 그분에게 진심으로 사과하라는 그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제 그분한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동안의 대화에서 굉장히 이제 제 느낌으로는 그분 생각은 잘 모르겠지만 삐걱거리는 그런 불협화음을 많이 제가 냈는데, 그리고 무례하게 답변을 많이 했는데 이건 전적으로 나의 잘못이다. 그렇게 사과를 하면서 이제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분은 흔쾌히 그 저의 사과를 받아주셨고 괜찮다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 순간 평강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저한테 허락을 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감동, 그런 거에 이제 순종하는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셨습니다. 평강의 회복이 바로 그 증거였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회개가 정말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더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감동, 무엇을 해라, 뭐 이런 감동에 순종할 수 있도록 은혜와 능력을 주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와 영광을 드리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나눔은 여기까지입니다. 성령 세례의 다른 감동이 좀 있는데 그것은 다음 시간에 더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